여보세요, 여보세요. 안녕. 방금 막 자카르타에서 돌아온 승언입니다. 자, 내가 라이브를 왜 켰냐면, 왜 켰냐면요. 바로바로, 바로바로 머리를 감고 세수를 하고 왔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부은 것보다 약간 피곤해서 눈이 잘 안 떠지는 느낌? 진짜 잠깐 인사하러 왔어요. 진짜 잠깐 소통하러 왔습니다. 어. 으아, 피곤해. 진짜 너무 피곤하다. 음, 밥은 솥밥을 시켰습니다. 아마 좀 있으면 밥이 올 건데 밥이 오면 저는 맛있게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. 당연히 스테이크 솥밥 시켰죠. 스테이크 솥밥에 스테이크 추가. 레전드 조합. 그리고 감기약도 먹었고요. 근데 크게 이상이 없다네. 물놀이 하면서 다 날라갔나봐. 링거는 안 맞았고 주사만 맞고 왔어요. 디제이, 그쵸. 또 디제이를 하게 돼가지고 저희 멤버들이랑 하는 거니까 부담 없이 저희끼리 재밌게 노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사 무서워하시나요? 아니요, 저 주사 안 무서워하는 편. 주사는 무섭지 않아요. <laughs> 침대와 이미 한 몸이 되었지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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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게 하고 밥 먹으러 갈게요. 오늘은 자야 될 것 같은 그런 날이야.
호호호. 아, 근데 진짜 수영하러 가고 싶어. 음, 어제 수영했는데 진짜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신나게 헤엄치다가 왔습니다. 서울에서도 근데 수영할 수 있는 곳이 있어? 어디서 해야 되나? 아, 많아요? 부산에는 약간 부산 주민이라면 진짜 많이 가는 수영장이 있었거든요. 호텔 수영장? 근데 호텔 수영장도 호텔 수영장인데 약간 진짜 수영을 하러 가는 곳 있잖아요. 수영장. 가고 싶어요. 한강 야외 수영장 한다고요? 진심? 거기서 수영을 할 수 있어요? 해수욕장도 재밌지. 저도 어릴 때 해수욕장에서 많이 놀았어요. 컴백, 그니까 컴백 바쁘겠지만 이번에도 굉장히 아주 멋있기 때문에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냥 빨리 하고 싶어. 빨리 음방 가고 싶다. 음방 가면 내가 좋아하는 선배님들도 볼 수 있고 보면서 또 모니터링을 하는 거지. 그런 것도 배우는 거고. 그게 진짜 엄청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약간 먼저 데뷔하신 선배님들 보면서 아, 저렇게 하는구나. 아, 저렇게 하는 게 멋있어 보이구나 를 좀 깨달은 다음에 나도 좀 적용을 시켜보는 거지. 약간 나만의 방식으로. 진짜. 음... 오늘 속눈썹 이상 뭐야? 오늘은 근데 눈이, 눈이 이상 유해요, 지금. 약 먹었더니 눈이 막 풀리네. 그리고 장시간 비행을 또 하니까 눈이 감긴다. 하지만 괜찮아.
괜찮아. 아니, 난 괜찮아. 아니, 난 할 수 있어. 자카르타에서 너무 잘생겼었어. 그래? 자카르타에서 제가 사실 약을 먹고 좀 부었는데 선생님들께 최대한 저 오늘 약간 상태가 좋지 않은데 잘 커버해 주실 수 있을까요? 한 다음에 이렇게 눈 아래다가 뭐도 좀 그리고 했지. 요즘 헤매 선생님들과의 합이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서 항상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오고 있어요. 아직도 목소리가 막 다 돌아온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뭐 좀 자면 괜찮아지겠죠? 약 먹고 자면. 전 멜라토닌 안 먹어도 시차 적용 되더라. 아, 전 멜라토닌 안 먹어도 시차 적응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저는 네, 꿀잠 잡니다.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잘 자져요. 근데 이게 그 좀 아픈 거 참아서 열심히 하고 나니까 긴장이 풀려서 그런지 약간 얼굴이 <laughs> 이렇게 됐어. 눈을 떠라 승언아. 이번에도 챌린지 많이 찍어줬으면 좋겠다고? 그래요? 제가 그 음방 가면은 캐스팅을 할게요. 저 혹시 챌린지 찍으실래요? 이러고. 저 이거 저희 챌린지인데 혹시 저희 거 한번 해보실래요? 이렇게 길거리 캐스팅으로. 어, 선배님 안녕하십니까? 혹시 저 안무 따왔는데 같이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 이렇게. <clears throat> 예나 선배님 챌린지는 컴백 전에 찍어놨어요. 음흠. 근데 할 수 있어요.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길 가다가 보이는 분 있으면 잡아가지고 챌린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것이 바로 넉살. 누구에게나 말을 잘 걸 수 있습니다. 으, 으.
음흠. 인싸요? 인싸라기엔 친구가 많진 않아요. 현버지한테, 어 좋다. 현버지한테 신곡 챌린지 나오면은 찍어달라고 부탁드려야겠다. 찍어주시겠죠? 아마도. 솥밥 완전 맛있지. 맛있겠지? 다들 점심 뭐 먹나? 만나는 친구 규빈이 뿐이라고? 잘 알고 계시네요. 약간 사실이라서 좀 긁히는 부분이네요. 음, 음중 엠씨분이랑 찍으면 되겠다. 규빈이 아니에요? 어떤 점이 잘 맞냐고요? 음, 일단 먹는 거, 식습관, 그리고 좋아하는 것, 관심사, 그리고 뭐 마인드? <clears throat> 샵에서도 돌아다녀 볼까요? 그럴까? 샵 가가지고 선배님들께 <laughs> 저 혹시 한 번만. 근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배님이 같은 샵에 계신데 약간 부끄러워서 말을 제대로 할 수 없어요. 제가 좋아하는 선배님들 진짜 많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음번에 선생님들께 부탁드려가지고 꼭 콘서트를 가고 싶은데 음... 도영 선배님 콘서트 가고 싶은데 투어 일정이랑 겹쳐서 못 갈 것 같아요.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어떻게 타이밍이 이러지? 세상에나. 슬프다. 속상하다. 진짜 다음 생에 가야 될 듯. 솥밥 몇 분 남았냐고. 음, 그래도 좀 남지 않았을까요? 내가 지금 라이브 중이라 이걸 볼 수가 없어.
뒷머리 좀 보라고? 뒷머리 많이 길었죠. 찰랑찰랑. 어제 무대 영상에서도 좀 찰랑찰랑하지 않던가요? 머리가? 근데 지금은 스타일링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긴데 또 머리 만지고 나면은 엄청 길어 보이지 않아요. 내가 꼭 가고 만다. 후. 저도 올해, 어제 노래 잘했다고요? 그럼요. 도구는 장인 탓, 아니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도구는 장인 탓을 하지 않는데. 목 관리템은 오늘 시키려고요. 밥 먹고 있나 지금? 먹고 있어요? 아, 마, 마. <clears throat> 충치 없는 거 인증? 충치는 없쥬? 지금부터 수업. 빠이빠이. 안녕. 전매추? 난 솥밥이긴 한데 삼겹살? 월 돼지갈비? 아, 나한테 메뉴 추천을 받고 싶으면 고기를 먹고 싶을 때 물어보세요. 응, 라방 하려고 점심시간 물어봤죠. 약간 가장 많이 쉬는 시간이 언제인가 싶어가지고 또 너무 이른 시간에 키면은 못 볼 수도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 메인즈가 아니라 고기즈? 인정.
아, 이제 저는 슬슬 잠깐 자다가 눈 좀 붙이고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. 졸음 max 상태라. 목 관리템은 사고 나면은 공유해줄게요. 피곤해 보인다고? 아니, 그렇지 않아. 아니, 맞아 사실. 아니, 그렇지 않아. 아니, 사실 맞아. <laughs> 캡처 타임? 음... 음. 빠빠이. 빠빠이. 빨리 자야겠다. 눈이 안 떠진다. 으잉. 바이. 밥 많이 먹고.